Motherfucking life is a bitch. You bitch, 김정남 bitch.
안녕하세요, 불혹남입니다. 2월 중순이 되자 코로나 확진자들이 주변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전날 우리 집에서 술 마시고 간 친구가 코로나에 확진됐다는 소식에 급히 코로나 자가키트를 사왔는데요. 사실 PCR 검사는 한번 해봤지만 혼자 해보는 건 처음이라 생각보다 긴장이 많이 되더라고요. 제가 좀 거칠게 생기긴 했지만 나름 처음 하는 것에 긴장하는 편이라 살짝 긴장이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 첫사랑과의
김정남.
20년이 넘어서 기억도 안 나네요.
짜서 키트 하나 하고 하나, 둘, 셋, 넷. 진하게 C 한 줄에만 나와 있거든요. C 라인만 나타나는 경우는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를 한다고 하는데,
검사 후 회사에 출근을 했습니다. 저는 서브컬처 컨텐츠 제작 팀장인데요. 팀원들과 함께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일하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는데
오늘 업로드 되는 거 뭐야?
귀칼.
그래서인지 팀원들이 말이 짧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마케팅 매니저인데 아주 흉측한 물건들이 즐비한 환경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답니다. 이쁘지 않냐고요? 아니요, 괜찮아요. 귀엽지 않냐고요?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치마 속은 왜 찍었냐고요? 그러게 말입니다. 이건 방금 그 지수 매니저가 준 선물인데요. 대체 왜 이런 걸 주는지. <laughs> 가슴은 왜 튕기냐고요? 모르겠어요. 자꾸 손이 가요. 외로워요. 우리 팀은 점심에 진심인 사람들만 모였어요. 회사에서 점심 저녁 가격 제한 없이 제공이라 매일 판교 맛집을 격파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매일 바뀌는 반찬이 전부 맛있는 엄마네 돼지마을이고요. 장담컨대 운중동에 있는 이 닭갈비는 춘천을 제외하고 세계 최고입니다. 회사 지하 고쿠텐에서 점심 맥주 한 잔, 판교 아비뉴프랑에서 일식집, 존마탱 이태리 부대찌개, 강릉 짬뽕 순두부,
오늘 점심은 짬뽕 순두부.
카카오 본사 1층 중식당 차엔의 차돌짬뽕과 해물짜장면, 시원한 육수와 향긋한 미나리의 조화 구좌리 얼큰 칼국수, 북창동 순두부 숯불제육에 막걸리 한 잔.
짠. 갈 거냐고.
제가 회사 입사 후 아픈 것도 있었지만 15kg이 쪘습니다. 오늘 사무실에 놓을 소품들이 입고됐네요.
그 받침 온 거죠.
테이블 받침인가요?
입에다 물리는 거야? 귀엽다.
오, 덜덜덜. 중형차 한 대 값이라는 아이언맨 마크 43도 입고됐네요. 크, 멋있다. 퇴근 후 치과에 왔습니다. 전에 밥 먹다가 씌운 지 1년밖에 안 된 보철물이 떨어져 다시 맞추러 왔어요. 밥을 너무 열심히 처먹었나봐요. 돼지 새끼.
다 했어요?
그나저나 치과에서 나는 모든 소리는 정말 소름 끼치네요.
새벽에 야구 시합이 있는데 잠이 오질 않습니다. 오전 6시 50분 음성입니다. 운동하기로 가기 전에 일단 체크를 한번 했습니다.
추운 날 경기를 하러 왔는데 몰수를 당했습니다. 아침에 <laughs> 다들 6시, 7시 일어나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건지.
눌러야 될 것 같은데?
야, 맨날 삼진 먹고 공만 마시는 백종욱이 어쩌려고 그러노.
덤벼.
저의 또 애제자인 유재혁 선수 얼마나 잘 치나 봅시다. 다 삼진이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다들? 어? 이거 내가 뭐 죽어라 알려줘봐야 뭐해? 어?
삼진 머신.
어이, 예. 연속 2, 3진 어떻게 된 거야?
아, 할 말이 없습니다.
아, 정말 답답하다. 야, 요즘 많이 늙었다.
브이로그 찍잖아.
어쨌든 오늘 기록을 세울 수 있는 경기였는데 기록을 전혀 세우지 못하고 두 경기 연속 몰수패로 저희 기록과 모든 기분도 날라갔습니다. 불혹남과 예비 유부남이 유부남 집에 초대를 받았어요. 예비 유부남이 며칠 전부터 순대볶음 노래를 불러 택배로 주문을 했는데요. 역시 백순대는 신림이 최고네요.
어제 내려간 거예요? 어제 밤에 내려왔어. 아이고, 아빠가 서운해서 어떡하냐. 아유. 그러니까 와이프가 마스크 내려보라는 거야, 나한테.
귀여워.
우리는 술이 조금 취하면 매번 20대 초반에 듣던 노래를 틀고 예전을 추억합니다. 이번엔 NFL 결승을 LA에서 하면서 하프타임 쇼에 웨스트사이드 레전드들의 무대가 펼쳐져 친구들과 추억에 젖어봤는데요.
브레!
우와,
와,
다 하얘. 야.
이 소리는 교촌치킨 허니콤보를 시켜달라는 친구들의 외침입니다. 역시 음악을 한 친구들이라 다르죠.
<laughs> 야, 쟤 광호 봐. 야, 광호 봐. <laughs> 야.
Motherfucking life is a bitch. You bitch, 김정남.
유부남은 술을 이기지 못하고 갱스터가 됐네요.
You fucking bitch.
결국 둘은 포개져 하나가 되어 꿈나라로 갔답니다. 잘자 친구들아.
미친놈들 진짜.
여러분들은 인생에 있어 가장 큰 꿈을 같이 꾼 친구들이 있나요? 저는 운동을 함께한 친구들, 음악을 함께한 친구들과 가끔 자리를 하며 지난 40년을 되돌아보곤 합니다. 추억을 곱씹는 게 현재에 만족하지 못해 과거를 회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려운 현재를 이겨내기 위한 주머니 깊은 곳에 남겨둔 패기와 희망은 아닐까요? 어리고 부족했지만 꿈 많고 패기 있던 그때를 생각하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여전히 유혹에 흔들리지 않은 나이 부록. 여전히 어떠한 유혹도 없었네요. 불혹남, 곧 다시 만나요.